9월 8일 알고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촬영 시각은 7일 오후 9시입니다. 블랙아웃 기간에도 파월만 보인단 말이야. 네, 파월만 보이고 있습니다. 5일 고용보고서 기점으로 장대 양봉이 나오는가 싶었습니다만은 이후에 다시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반전을 이루나 했는데 급락하면서요. 비트코인 가격은 현재 11만 1000달러 선에 회복되고 있습니다. 11만 달러 선까지 밀렸던 가격이 다시 11만 1000달러 선까지 회복하긴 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주요 펀더멘탈 요인 중에 하나는 수급이죠. 수급 중 하나는 바로 비트코인 ETF입니다. 자금 유출입세를 보자면요. 유입으로 돌아서야 될 텐데 목요일과 금요일 유출세로 나왔습니다. 화요일과 수요일은 자금이 유입됐었는데요. 주 말로 갈수록 유출이 나오면서 조금 수급 흐름을 걱정하게 했습니다. 다시 유입으로 돌아서길 바라봅니다. 사실 비트코인 ETF는 크게 문제가 안 됩니다. 하지만 이더리움 ETF가 더 문제입니다. 그간에 비트코인 ETF에서 돈이 빠질 때도 이더리움 ETF로는 돈이 들어왔었는데 지난주에는 정반대 상황이 연출됐습니다. 월요일은 휴장이었고요. 화, 수, 목, 금 4일 내내 자금이 빠져나갔습니다. 특히 금요일에 블랙락 쪽에서 3억 달러가 넘는 자금 유출이 있었던 점 우려가 됩니다. 이번 주에는 유입세로 돌아서길 바라봅니다. 9월 첫째 주 시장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먼저 너무 안 좋은 고용지표였습니다. 적당히 안 좋아야 되는데요. 너무 안 좋았어요. 비농업 취업자 수가 2만 2천 명이 나왔습니다. 예상치는 7만 5천 명이었습니다. 이전치는 7만 9천이었는데요. 너무 안 좋았습니다. 게다가 6월, 7월 데이터를 수정했습니다. 그 수정 결과 6월에는 심지어 일자리가 1만 3천 개가 줄었습니다. 일자리가 감소한 거는요, 2020년 12월 이후 4년 6개월 만에 벌어진 겁니다. 고용시장이 생각보다 좋지 않다라는 거죠. 실업률은 4.3%였습니다. 전월 대비해서 0.1%포인트 올랐습니다. 예상치를 부합했거든요. 21년 10월 이후 최고 숫자라고 하지만 사실 실업률 4.3이라는 숫자만 보면 나쁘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이걸 두고서 시장에서는 트럼프 이민 봉쇄 정책으로 노동 공급 자체가 줄었기 때문에 실업률이 이 숫자만 보면 나쁘지 않은 거다라는 해석이 나옵니다. 어쨌든 고용시장이 뭔가 이상 조짐이 보인다라는 게 시장의 신호이기 때문에 금리 인하 기대감이 확산됐습니다. 이 발표 전 보자면요. 제가 4일 오전 7시 기준으로 한번 캡처를 뜬 건데요. 이 보시면 금리 인하 확률이 연내 두 차례에 그칩니다. 그런데 발표 후 7일 오후 4시 기준으로 보니까요. 연내 금리 세 차례 확률이 가장 높습니다. 심지어 9월 FOMC 때 빅컷을 단행할 것이다 라는 전망도 11%까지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금리 인하 기대감이 확산이 되면서 비트코인을 보시면 여기 장대 양봉이 나온 거죠. 비트코인도 가자를 외쳤는데 급 하락 반전했습니다. 이유는 뭐냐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비농업 고용자 수가 생각보다 너무 안 좋았기 때문입니다.
이게 적당히 안 좋았어야 되는데 이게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오히려 금리 인하 기대감보다는 경기 불안감이 확산됐습니다. 이에 따라서 미국 증시 3대 지수 역시 하락 마감했고요. 게다가 엔비디아가 AI에 대한 우려감 때문에 하락을 하면서 미국 3대 지수 전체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러니까 비트코인도 약세를 보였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다행이라면요. 사실 S&P 500과 나스닥 지수를 보자면 급락했다가 조금 상승, 낙폭을 줄이면서 마감했다라는 점이 조금이나마 긍정적인 점입니다. 9월 첫째 주 시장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트럼프가 파월 의장 힘빼기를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행동대장으로 나선 사람은 바로 스캇 베센트 재무장관인데요. 파월 연준 의장 후임으로, 물론 연준 의장의 임기가요, 내년 5월까지 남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리 신임 의장을 지명을 하는 거죠. 이게 뭐예요? 파월의 의장의 힘을 빼서 그림자 의장으로 남겨두겠다. 힘을 빼겠다. 사실상 식물 의장으로 하겠다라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어쨌든 후임으로 케빈 해싯, 케빈 워시, 크리스토퍼 월러 현 연준 이사 등이 최종 후보로 지목이 됐습니다. 이 쿡 이사 경질을 이제 본격화하고 있고요. 그리고 공석인 연준 이사직엔 예상대로 스티브 미란이 지명됐습니다. 상원 인준 절차를 빨리 거쳐서요. 아마 이번 FOMC 때부터 스티브 미란이 투입되기를 트럼프 그리고 백악관은 바라는 것 같습니다. 사실 과거와 달리 연준의 힘 빼기에 좀 차이점이라고 하냐면요. 과거에는 트럼프가 앞장서서 나섰다라고 하면 지금은 베센트 장관이 나서서 시장 친화적인 방법으로 연준을 장악하고 나선다라는 점입니다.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이 로이터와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연준은 독립적이어야 한다. 하지만 많은 실수를 저질렀다. 그러니까 독립적이긴 한데 실수를 저질렀기 때문에 백악관이 트럼프 행정부가 연준을 압박하는 건 정당한 일이야 라고 하면서 트럼프의 연준 압박에 정당성을 부여하는 일을 베센트 재무장관이 맡은 겁니다. 베센트 재무장관은 월가에서 신임이 높은 트럼프 행정부 내 인사로 꼽히고 있죠. 그래서 쿡 이사 해임이 연준의 독립성을 침해한다라는 비판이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베센트의 설명은 쿡 이사가 지금 현재 반발하는 건 대통령에게 해임 권한이 없다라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해임 절차를 문제에 삼는다라는 겁니다. 쿡 이사 자체도 자신의 혐의에 대해서 혐의를 부인한 적이 없습니다. 이에 대해서 베센트 장관의 지적은 뭐냐면요. 연준이 자체적인 검토를 하지 않았다는 사실에 매우 놀랐다. 그러니까 지금 쿡 이사를 해임하는 것이 연준의 독립성을 침해한다라는 비판이 있는데 사실 원래대로 놓고 보자면 연준이 제 할 일을 하지 않은 거다. 연준 이사에 대한 불법적인 활동에 대해서 연준이 먼저 자체적인 조사를 했어야 되는데 이걸 안 해서 트럼프 행정부가 하고 있는 거고 불법적인 행위에 따라서 연준 이사를 해임한 거지 독립성을 침해한 거 이건 아니다 라고 하는 거죠. 좀 더 세련된 방식으로 연준을 압박하고 있다라는 게 앞서서 트럼프가 직접적으로 파월을 압박한 것과는 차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베센트 재무장관이요, 월스트리트저널의 opinion 난에다가 기고문을 하나 올렸습니다. 이게 월스트리트저널 기고문 표지 제목이고요. 그리고 이 내용은 바로 재무장관이 자신의 X 계정에다가 이 opinion 난에 실린 글을 올리면서, 기고글을 올리면서 코멘트를 한 내용입니다. 여기 본인이 코멘트를 한 걸 보자면 뭐라고 썼냐면요. 연준의 무모한 기능 획득 실험은 인플레이션을 부채질하고 미국 노동자들 짓밟았으며 연준의 독립성마저 위협하고 있다. 연준이 월권을 행사해서 문제를 일으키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 연준의 책임성을 회복하고 검증된 단순한 도구로 회귀할 때다. 이 opinion에 실린 글의 내용을 요약해보자면 이렇습니다. 연준이 은행 규제에서 손을 떼고 완전 고용, 가격 안정 등 핵심 사명에 집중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연준의 권한 남용이 연준의 독립성 자체를 위협하고 있다라는 게 재무장관의 평가입니다. 통화 정책, 규제 등을 포함해서 전반적인 연준의 권한에 대한 검토를 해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 13년 연준이 설립될 당시에는 은행 감독과 규제가 핵심 업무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대공황 등 위기를 겪으면서 은행에 대한 감독 권한을 연준이 이양받아서 연준의 원래 권한과는 관계없이 월권을 행사하면서 시장에 개입하고 있다 라는 게 재무부 장관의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의 문제의식이고요. 때문에 연준에서 이런 권한을 없애야 된다, 힘을 빼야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런 베센트의 주장에 대해서 연준 옹호론자들은 은행 규제가 금융 안정에 필요하다고 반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롬 파월 연준 의장 역시 연준의 기능을 바꾸는 거 오케이, 하지만 그거는 의회가 할 몫이지 행정부의 몫은 아니다 라고 반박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재무장관이 지금 연준의 독립성 관련돼서 왈가왈부 말이 나오는데 재무장관은 연준의 권력구조 자체를 문제 삼고 있습니다. 연준이 현재 힘이 너무 세다는 거죠. 연준은 선출되지 않은 권력인데 시장에 너무 지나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다라는 게 재무장관의 문제의식이고요. 이제는 힘을 뺄 때다라고 해서 연준의 기능에서 뭔가를 좀 제기하고 연준의 힘을 빼고 다시 말해서 재무부가 그 권한을 갖고 와야 된다라는 게 베센트 재무장관의 해석입니다. 정리해서 말하자면요. 지금 현재 트럼프가 파월을 압박하고 있던 방식을 재무부 장관 스캇 베센트가 이어받았고 베센트는 조금 더 시장 친화적이고 우아한 방식으로 파월을 압박하고 있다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금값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역시 위기에 강한 금입니다. 그런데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이라고 하죠. 앞서 보셨듯이 비트코인 가격은 지지부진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제 금값 상승의 이유를 보자면요. 비트코인은 지지부진하지만 이 레이 달리오가 지적한 부채 위기가 주요한 금값 상승의 이유가 되고 있습니다. 레이 달리오가 파이낸셜 타임즈와 인터뷰를 통해서요. 지금 현재 미국의 부채 위기에 대해서 지적을 했고요. 조선일보와의 인터뷰를 통해서도 미국의 부채 위기가 경제적 심장마비를 부를 수도 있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조선일보와 인터뷰 내용에서 보자면요. 비트코인과 관련된 인상적인 부분이 과도한 부채로 화폐 가치가 떨어지면 그 화폐는 부를 저장하는 수단으로서의 기능이 크게 훼손된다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자, 여기서 눈에 띄는 게 바로 부를 저장하는 수단이죠. 우리가 흔히 비트코인을 가치 저장의 수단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돈을 찍어내서 달러 가치가 떨어지면 그 달러 자체가 부를 저장한 수단으로서의 기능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새로운 대체제로서의 가치 저장의 수단이 필요한 거고, 그래서 crypto에 비트코인에 주목해야 된다라는 게 레이 달리오의 주장인데요. 파이낸셜 타임즈에 실린 레이 달리오의 인터뷰 기사를 놓고서 국내 언론에서는 억만장자 투자자 레이 달리오, 미국 달러 신뢰가 흔들거리면 대안은 비트코인이다 라고 제목을 많이 뽑았거든요. 그런데 이 레이 달리오 자체가요, 파이낸셜 타임즈가 자기 자신과 서면 인터뷰를 해서 기사를 썼는데 약간의 오해의 소지가 있다라면서 내가 파이낸셜 타임즈에 서면으로 답한 그 내용을 그냥 원문 그대로 싣겠다라고 하면서 자신의 X 계정에다 올렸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즈의 질문지 내용이요, 여러 섹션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 가운데 Crypto and the Dollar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그 항목에서 총 3가지 질문이 나왔습니다. 그 3가지 질문 가운데 눈에 띄는 2가지 질문을 보자면요. 달러의 기축통화 지위에 대한 규제 완화의 위험이라는 질문에 대해서 레이 달리오의 답 중에요. 달러를 포함한 주요 기축통화 국가들의 부채 문제는 기축통화 및 부의 저장 수단으로서의 매력을 약화시킬 수 있다. 달러가 흔들린다라는 거죠. 이건 금과 암호화폐 가격 상승의 원인이 되고 있다라고 해서 여기서 말하는 근데 암호화폐는 사실 비트코인을 말합니다. 왜냐하면 발행량이 제한적이다, 공급이 제한적이다라고 뒤에 언급했거든요. 그걸 봐서는 비트코인을 의미한다라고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금과 비트코인이 대안이다라기보다는 그냥 금과 비트코인이 가격이 오르고 있다라고 현상을 설명한 겁니다. 그래서 그 다른 질문에요. 그래서 암호화폐가 달러를 대체할 가능성과 위험에 대해서 평가해달라라고 했더니 레이 달리오가 암호화폐는 공급이 제한된 대안통화로, 이건 아마 비트코인을 말하겠죠. 그러니까 비트코인은 공급이 제한된 대안통화로 달러의 공급이 증가하거나 수요가 감소할 경우 매력적인 대안이 될 수 있다라고 답을 했습니다. 이런 답에 따라서 아마 이런 제목이 뽑힌 것 같습니다. 어쨌든 부채 위기를 현재 미국은 겪고 있고 이 부채 위기가 경제적 심장마비를 유발할 수도 있으며 이에 따라서 달러 가치가 하락하게 되면 그에 대한 대안으로 비트코인이 부상할 수도 있다라고 레이 달리오가 말한 겁니다. 그러면 앞서 말씀드렸듯 이 금값이 오른 이유가 바로 그 부채에 대한 걱정 때문이라고 하면 나중에 디지털 금인 비트코인 가격 역시 따라 오를 수 있다라는 설명이 됩니다. 다만 현재 비트코인 가격은요, 위험자산인 미국 증시와 더 동조화돼서 움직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직 비트코인이 디지털 금 지위에는 오르지 못했기 때문인데 장기적으로 보자면 금값과 비슷한 궤적을 그릴 거다라는 게 레이 달리오의 분석입니다.
네 번째로는요, DAT 기업, 그러니까 crypto를 재무 전략으로, 재무 자산으로 추구하는 기업에 대한 심사를 강화한다라는 내용입니다. 나스닥이 주가를 부양하려고 하는 암호화폐에 투자하는 기업에 대한 심사를 강화하겠다라고 보도했습니다. 내용을 보자면요. 나스닥이 상장 기업 가운데 자본을 조달해 암호화폐를 구매하고 이를 통해 주가를 끌어올리려는 기업들에 대한 심사를 강화하고 있다고 디인포메이션이 소식통을 인용해 전했다라고 합니다. 자, 이걸 보도한 매체가 바로 디인포메이션이고요. 이거 사실 메이저라고 보긴 조금 어렵죠. 이 누구를 통해서 소식통을 인용해서 전했습니다. 그러니까 나스닥에 있는 어떤 관계자를 인용해서 관계자에게 말을 듣고 디인포메이션이 보도를 한 겁니다. 나스닥은 일부 기업들의 주식 발행을 통해 암호화폐를 매수하기 전 반드시 주주 승인을 받도록 요구한 것으로 전해졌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업이 규정을 준수하지 않는 경우 해당 주식의 상장 폐지도 검토한다는 계획이다 라고 했고요. 이 내용에 따라서 디인포메이션은 나스닥의 이번 조치가 알트코인들이 주류 시장으로 진입한 속도를 늦출 수 있다라고 전망했다라고 보도했어요. 그래서 암호화폐 관련주가 하락했고 이건 왜 그러냐? 나스닥 규제 강화 영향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마침 이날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톰 리가 토크 콘서트를 열었습니다. 금요일 저녁에요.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면 톰 리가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제가 확대해서 이렇게 사진을 찍었고요. 실제로 플로어에서 질문이 나왔습니다. 나스닥이 이렇게 코인 사서 모으는 기업들에 대해서 감독을 강화하겠다라고 하는데 이게 이 톰 리가 지금 비트마인의 이사회 의장으로 있잖아요. 이게 비트마인 같은 이런 기업들의 뭔가 위험 요소가 될 수 있지 않겠느냐. 너희 괜찮니? 라고 질문을 했어요. 그랬더니 톰 리가 뭐라고 반응했냐면 작은 언론이, 아까 말씀드린 디인포메이션이죠. 작은 언론이 보도한 거고 우리도 내부적으로 이 보도를 보고서 수소문을 했다. 도대체 그 소스가 누구냐라고 했는데 아, 뉴스 소스가 불분명하다는 거예요. 도대체 이게 어디서 나온 얘기인지 모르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톰 리가 설명한 게 비트마인은 나스닥에 상장한 게 아니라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한 거라서 나스닥의 조치와는 관련이 없다라고 밝혔어요. 그러면서 만약에 이게 사실이라면 오히려 좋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이미 자금을 확보하고 있고 이더를 매수 중에 있으니까 지금 현재 나스닥의 조치는 우리처럼 돈을 확보한 것이 아니라 앞으로 확보하려고 하는 기업들에 대한 규제 조치니까 우린 오히려 좋아 라고 답을 했는데요. 실제로 뉴스의 진위를 따져보자면요. 이 디인포메이션의 보도와 관련돼서 이후에 코인텔레그래프가 조사를 해가지고 다시 보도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디인포메이션보다는 코인텔레그래프가 우리한테 조금 더 친숙한 매체가 되겠죠. 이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요. 이 나스닥이 DAT 기업을 겨냥해서 뭔가 심사를 강화하는 게 아니라 나스닥이 상장 규정을 새롭게 제안했습니다. 이 주요한 변경 사항을 보자면 최소 공모자본을 1,500만 달러로 높였고요. 규정을 미준수하거나 시가총액 500만 달러 미만 기업에 대한 상장 폐지를 가속화했습니다. 이거 SPAC들이죠. 여기 보시면 쉘 컴퍼니라고 돼 있죠. 이게 뭐냐면 SPAC company입니다. SPAC. 그러니까 껍데기만 있고요. 그걸 이제 합병을 해가지고 실질적으로 나스닥에 우회 상장하는 통로인데 이 쉘 컴퍼니에 대한 바, 뭔가 진입 장벽을 높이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쉘 컴퍼니가 우선적이긴 한데 쉘 컴퍼니로 최근 시장에 많이 진입한 곳들이 바로 crypto 재무 전략을 쓰는 기업이기 때문에 아마 디인포메이션이 DAT 기업에 대한 단속 강화 뭐 이렇게 보도를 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변경사항을 보자면 500만 달러 미만 기업에 대한 상장 폐지를 가속화해서 아예 쉘 컴퍼니를 없애버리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나스닥의 규정은 사실 쉘 컴퍼니만 해당하는 것도 아니라 중국 중심 기업의 신규 상장 시에는 최소 2,500만 달러의 공모 자금을 요구했습니다. 그러니까 상장을 조금 어렵게 만들겠다라는 거고요. 이 나스닥은 이런 제안을 SEC에 제출했습니다. 이 나스닥이요, 어떤 그 규제 당국이 아닙니다. 거래소 중에 하나예요. 때문에 뭔가 규정을 바꿀 때는 규제 당국 SEC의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 승인을 얻은 다음에는 즉각 실행할 계획이다라고 하고요. 참고로 나스닥 규정을 보자면요. 주요 인수, 지분 보상, 경영권 변경 또는 시장가 이하로 20% 이상의 주식을 매각하는 경우에는 주주 승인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DAT 기업에만 특별하게 요구하는 건 아니고요. 뭔가 인수하거나 지분 보상하거나 뭐 경영권 바뀌거나 이런 기타 등등에 있어서 기존 주주의 승인을 받아야 된다는 건 이미 규정에 있는 사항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장 규정 변경이 시장에 미친 영향에 대해서 코인텔레그래프의 분석에 따르자면요. 기존 DAT 기업에는 큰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상장 규정이기 때문에 이미 DAT 전략을 실시하고 있는 기업에는 영향이 거의 없다라는 거죠. 게다가 1,500만 달러 최소 공모 자본 요건으로 비용을 높였죠. 상장을 어렵게 만든 겁니다. 이러다 보니까 신규 진입 장벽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오히려 자본력이 약한 기업들이 시장에서 퇴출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반면 자본력이 우수한 DAT 기업들은 mNAV, 자산가치 대비 시장가치죠. 이게 오히려 상승하는 등 거래 프리미엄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앞서서 톰 리의 설명처럼 이게 만약에 사실이다라고 하면 사실 이런 규정 변경은 지금 현재 메이저 DAT 전략을 추구하고 있는 시가총액이 크고 이미 많은 뭐 이더리움 혹은 뭐 비트코인 등을 모은 기존 회사들에는 오히려 유리한 규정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앞서 뭔가 나스닥이 조사하고 있어? 그래가지고 그 암호화폐 관련주가 떨어졌다라고 하는데 이들 암호화폐 관련주, 암호화폐 기업, DAT 기업 가운데 규모가 크고 이미 많은 코인을 모은 회사들, 기존의 기득권을 가진 회사들은 오히려 유리한 위치를 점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속가능한 알고란을 위해서 멤버십 슈퍼챗 PPL welcome입니다. 9월 둘째 주 시장에서 주목해야 할 이슈입니다. 가장 먼저 17일 FOMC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블랙아웃 기간 시장은 어떻게 해석할까인데요. FOMC가 열리기 전에 사실 연준 위원들한테 입을 다물라라는 블랙아웃 기간이 있습니다. 이 기간에는요, 연준 위원들이 자신의 의사표현을 언론을 통해서 할 수 없습니다. 앞서서 보셨죠? 왜 뭔가 일만 있으면 언론과 인터뷰를 통해서 자신의 의사를 밝히는데 이 기간 동안에는 말을 하면 안 됩니다. 다만 연준 인사들이 아니고요. 어떤 지표가 나왔을 때 관련돼서 시장에 있는 뭐 애널리스트 등은 뭔가 발언할 수 있겠죠. 때문에 요 기간에 도대체 연준이 무슨 생각을 할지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는 없습니다. 다만 힌트를 얻을 수 있는 몇 가지 지표들이 발표가 되는데요.
일단 제가 보는 중요한 지표는 뭐냐면 실제 고용이 더 안 좋았을 수 있다라는 걸 의미하는 지표가 나옵니다. 9일 오후 11시에요. 비농업 고용지수의 벤치마크 수정이 이루어집니다. 이게 뭐냐면 미국 노동통계국이 매년 고용 데이터를 재조정하는 과정입니다. 이 월간 설문조사를 하잖아요. 근데 이게 응답률이 낮습니다. 그래서 편향이 발생하고요. 대신에 분기별 임금 및 고용조사, 이거 하드 데이터죠. 이거를 반영해서 더 정확한 고용 수준을 산출합니다. 24년 4월에서 25년 3월까지의 고용 데이터가 대상인데 시장에서는 대규모 하향 수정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메리칸 액션 포럼이라는 곳은 47만에서 70만 명 정도 규모가 줄어들 거다라고 하고 있고요. 이렇게 되면 월평균 고용 증가율이 14만 9천에서 8만 8천에서 11만까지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거고요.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에는 더 심각합니다. 55만에서 95만 명이 낮아질 수 있다라고 추정하고 있어요. 이는 뭐냐면 23년 이후 지속된 부정적인 추세를 반영하는 거고요. 이게 왜 그러냐면 월간 보고서가 이게 응답률이 굉장히 낮다라고 합니다. 25년 3월 기준으로 보자면 평균 43%인데요. 16년에는 61%예요. 계속 하락 추세에 있습니다. 때문에 이 월간 보고서가 비농업 고용지수 나온 월간 보고서가 굉장히 낮게 집계될 확률이 높다는 거죠. 응답률이 낮아서 과대평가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최근 데이터 하향 조정을 보자면 6월 고용은 2020년 이후 처음으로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고요. 이러한 맥락에서 보자면 벤치마크 수정이 이루어지면 아마 고용시장이 실제 더 많이 냉각됐을 거다. 이게 명확히 드러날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보는 데이터로 보자면 고용시장 뭐 괜찮을 수 있겠지만 야, 과거 벤치마크 수정을 하는 걸 봤더니 야, 지금 상황 생각보다도 안 좋을 것 같아 라고 연준이 판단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고용 측면에서 영향과 연준의 금리 인하 판단을 보자면 만약에 고용 성장이 과대평가된 걸 수정하면 시장에 뭔가 약세를 보일 거다, 경기가 둔화되고 있다라는 신호를 강화하는 겁니다. 하향 수정은 과거 1년간 고용 증가가 실제보다 과장됐음을 의미하고요. 이거는 팬데믹 이후에 둔화 속도가 더 빠르다는 증거가 됩니다. 결과적으로 연준은 고용 목표 달성을 위해 금리 인하를 서두를 수도 있고요. 큰 폭의 하향 수정이 이루어지면 빅 컷 가능성도 있습니다. 만약에 작은 수정 시에는 55bp가 인하가 되고 추가 인하 속도가 늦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벤치마크 수정이 너무 많이 이루어져도 안 되고요. 적당히 이루어지는 수준에서 이루어진다면 연준이 연내 세 차례 금리 인하를 단행하는 데 더 힘을 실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고용보다는 물가를 봐야 한다는 입장도 있습니다. 블랙아웃 기간 전 마지막으로 시카고 연은 총재가 한 컨퍼런스에서 발언을 했는데 뭐라고 했냐면 9월 회의는 여러 가능성이 살아있는 회의며 아직 결정을 내리지 않았다. 아니, 이렇게 고용이 안 좋은데 아직도 금리 인하 결정을 못 내렸다고? 물론 이 굴스비의 발언은요, 고용 보고서 발표 전에 한 발언입니다. 하지만 그 굴스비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고용보다는 물가를 봐야 한다라는 입장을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블랙아웃 기간 전 마지막으로 나온 말인데 금리 인하 측면에서는 불확실성을 높이는 발언이죠. 어쨌든 물가를 봐야 한다라고 하면 이번 주에도 물가 지표가 나옵니다. 바로 10일 9시 반에 PPI가 나옵니다. 그리고 11일 9시 반에 CPI가 나옵니다. PPI가 시장에 줬던 충격 기억하시죠? 제발 예측치 정도로만 나와줬으면 하는데요. 8월달이 충격이었습니다. 왜? 0.1을 예상했는데 0.9가 나왔거든요. 이게 몇 배예요? 너무 충격적으로 나와가지고 시장이 박살이 났었거든요. PPI가 이번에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CPI가 나오는데 제발 뭔가 시장이 예상하는 정도 수준으로만 나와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연준의 금리 결정에 뭔가 변수가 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고요. 두 번째로는 이더리움입니다. 이더리움에 있어서 지금 가장 중요한 지표는 바로 ETF 자금 유입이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난주 내내 이렇게 빨간색 바가 나왔습니다. 물론 빨간색 바가 나온 다음에는 다시 초록색 바가 나왔어요. 빨간색 바 나온 다음에 초록색 바 나오고 빨간색 바 나온 다음에 초록색 바. 그리고 빨간색 바 나왔으니까 이번 주에는 초록색 바가 나와야 될 텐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빨간색 바가 점점 유출이 나온 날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걱정인 게 이번 주에 유입으로 들어서야지 아무래도 이더리움 가격에는 긍정적이겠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녹색 바가 나올 때 이더리움 가격이 올랐습니다. 빨간색 바가 나오면 이더리움 가격은 조정을 받았고요. 그런데 이 바가, 빨간색 바가 나온 이 강도에 비해서 이더리움 가격은 상대적으로 선방했거든요. ETF 자금 유출에도 그나마 버틴 이유는 바로 DAT 기업들이 이더리움을 무섭게 사 모았기 때문입니다. 현재 비트마인 같은 경우에는 187만 개의 이더리움을 모았고요. 긍정적인 건 캐시, 현재 현금으로 들고 있는 게 6억 3,500만 달러를 아직 현금으로 들고 있습니다. 그만큼 매수 여유 자금이 있다라는 거죠. 다만 걱정인 건 뭐냐면 주 중반 이후 매수세가 사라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집계된 매수세가 9월 2일이에요. 주 중반 이후에는 아예 지금 매수세가 사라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주 후반으로 보자면 지난주 이더 가격이 상대적으로 부진했던 게 바로 ETF에서 자금 유출이 나오는데 그걸 상쇄할 만큼의 DAT 자금 유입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DAT 기업으로의 드라마틱한 자금 유입이 이루어지면 좋겠지만 남은 현금이 그닥 많지 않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ETF로 자금이 유입돼야 이더리움 가격의 반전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발 좀 들어와 주길 바랍니다. 그나마 이더리움에 있어서 긍정적인 부분이라고 하면은요. Unstaking 물량이 staking 물량을 초과하면서 시장에서 이거 매도 폭탄으로 작용하는 거 아니야 라고 걱정을 했었는데 최근 들어서 다시 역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staking 대기 물량은 85만 개고요. Unstaking 물량은 69만 개입니다. 이렇게 역전이 일어났죠. Unstaking 물량보다 staking 물량이 늘었다는 점은 그나마 이더리움에 있어서 긍정적이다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9월 둘째 주 주요 일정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9일 화요일 11시에 비농업 고용지수 벤치마크 수정이 이루어집니다. 적당한 하향 조정이 이루어지면 금리 인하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0일 수요일입니다. 오전 2시에는요. 미국 국채 3년물 경매가 있습니다. 국채 경매가 아울러서 목요일 2시에도 미국 국채 10년물 경매가 있고요. 금요일 오전 2시 30년물 경매가 있습니다. 채권 경매가 무난히 이루어지길 바라봅니다. 수요일 9시 반에는요. 미국 8월 PPI 나옵니다. 중요한 물가 지표죠. 아울러서 목요일 9시 반에는 8월 CPI가 나옵니다. 물가 관련해서 시장 예상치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수요일 11시 30분에는 EIA 원유 재고치가 나옵니다. 유가가 사실 물가에 미친 영향이 크기 때문에 재고가 적정한 수준을 유지해 주길 바라고요. 아울러서 목요일 9시 15분에는 유럽 기준금리가 결정이 됩니다. 그리고 목요일 날 9시 30분에는요. 미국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나오는데요. 이것도 역시나 고용지표로서 금리 인하에 적당한 기대감으로만 작용할 정도로만 청구 건수가 이루어졌으면 합니다. 아울러서 금요일 날 11시에 미국 9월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 미시간대 기대 인플레이션 지수가 나오거든요. 이거 소프트 데이터긴 하지만 이 물가 관련된 지표를 알 수 있는 게 8월 CPI가 마지막이고, 게다가 블랙아웃 기간이라 연준 위원들이 뭐라고 발언하는지를, 무슨 생각을 하는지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소프트 데이터긴 하지만 지금 시장 심리가 어떤지에 대한 힌트를 줄 수 있는 지표라서 갖고 와봤습니다. 지금까지 지난주 있었던 일과 이번 주 벌어질 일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알고라는 알치님들의 성공 행복 투자를 응원합니다.